보자.
계속하세요.
무슨 일인가?
에이, 깜짝이야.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찾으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믿어. 무슨 일인가 말해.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에이, 깜짝이야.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
이봐요, 여기, 여기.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자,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갑니다. 예. 네네. 마음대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인가? 작전은
부속 건물 완성.
말해보라고. 특공 어디 드러나 볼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자, 남자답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속 건물 업.
업그레이드 완료.
특공대 말해보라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짐? 뭔가 숨기고 있는 걸 다 알아.
전화 주셨습니다. 탄력이 떨어져가고 있었군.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지원 바랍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작전은 뭐지?
어디를 출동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 드러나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작전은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은 뭐지?
지원 바랍니다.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뫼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브루탈리스크로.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업그레이드 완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보자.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 말해보라고. 밀어붙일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심.
어이, 특공대! 우릴 좀 구해줘!
레이너, 건너편에서 뭔가 움직이는 걸 봤어요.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길 뜰 수 있어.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대장님, 기지 근처에 땅굴벌레가 또 나타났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나만 믿어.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특공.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 무슨 일인가?
참.
말해보. 어, 작전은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무슨 일?
흠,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야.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습니다. 빨리 탈출합시다.
나만. 존.